기본적으로 한 3개월 동안 했을 때는 5에서 10kg는 다 빠지시는 것 같아요. 운동을 열심히 안 해도 이런 습관들만 잘 지켜도 심지어 나이가 60대, 70대 넘어가는 어머님들의 경우에도 너무 쉽게 살이 빠지고, 살이 빠지는 것뿐만 아니라 컨디션이 좋아지고 기분이 좋아지고 또는 어떤 질병 문제나 또는 약물들을 줄이게 되고 이런 식으로 건강상의 대사 개선들이 나타나니까 저도 사실 조금 신기하기도 하고. 단식 관련해서 가장 많이 발생하는 오해 두 가지가, 첫 번째, 공복 시간만 만들어주면 먹을 때는 아무 음식이나 나쁜 음식도 막 먹어도 살이 빠진다 또는 건강해진다라는 생각이고요. 두 번째는 간헐적 단식이 단기적으로 하고 나서 그냥 일단 지나가는 어떤 다이어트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일단 두 번째부터 말씀드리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단식이라는 것은 우리가 평생 가져가야 되는 적절한 어떤 습관 중에 하나입니다. 마치 적절한 운동과 비슷하고요. 적절하게 음식을 먹는 것과 비슷합니다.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 단식이 몸에 주는 효과들을 생각해 보신다면 답은 좀 명확해지는 것 같아요. 단식이라는 게 단순히 장기간 체중을 줄이는 방법이 아니라 내가 질병에 걸릴 위험을 낮추고, 그러니까 현대 증가하고 있는 암, 당뇨, 심혈관 질환 또는 자가 면역 질환 같은 것들 또는 장 질환들, 이런 것들의 리스크를 낮추고 또는 내 세포들을 건강하게 유지하고 내가 더 천천히 늙고 건강하게 늙을 수 있게, 또는 내가 더 원하는 에너지 발산하면서 덜 불안하고 덜 우울하고 잘 살 수 있게 만들어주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다는 게 이 단식의 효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잠시만 하고 마는 게 아니라 내가 죽을 때까지 평생 적절하게 가져가야 될 습관 중에 중요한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스타일스 다이어트에서 두 번째 T와 I에서 이 적절한 공복이 있는 거고요. 그리고 또 많은 분들께서 단식과 관련해서 오해하시는 게 공복 시간만 잘 만들면 또는 가끔씩만 굶어주면 먹을 수 있을 때는 아무 음식이나 나쁜 음식을 먹어도 된다라는 생각인데요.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단식의 효과는 단순히 안 먹는 시간이 아니라 그 전후로 잘 먹고 잘 쉬고 잘 잘 때, 이때 나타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리 내가 열심히 굶어도 그 전이나 이후에 식단이 엉망이면 그거 마치 내 집을 깨끗하게 청소해놓고 쓰레기를 버리는 거랑 똑같습니다. 내가 단식하는 동안에 몸을 잘 비워줬으면 그 전과 이후에, 단식을 하기 전이라면 내가 단식을 할 수 있게 좋은 음식을 잘 채워줘 놓고 시작하는 것, 단식을 한 이후라면 내가 그동안 비웠으면 그만큼 비워진 만큼 좋은 것들을 채워주는 식단을 하는 것, 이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또 이 단식이라는 게 마치 운동처럼 어떤 부하를 주고 그 이후에 회복하면서 건강해지는 거기 때문에 단식을 하는 동안에나 이후에 잠을 잘 자는 것도 우리가 건강해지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혹시나 나는 단식을 해봤어, 근데 왜 안 좋아졌지 하는 분들은 내가 혹시 굶지 않은 시간에 음식을 잘 먹었는지, 나쁜 음식을 너무 많이 먹지 않았는지, 또는 탄수화물을 너무 많이 먹지 않았는지, 마지막으로 잠은 잘 자고 있었는지를 확인하시면 어디에 문제가 있었는지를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제가 한 달에 한 번씩 오프라인에서 보통 코엑스나 아니면 강남에서 오프라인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보통 한 번 강의할 때마다 한 160분 정도 오시는데요. 그러면 그날 또 사람들이 자기 후기를 되게 저한테 많이 말씀해 주시는데 깜짝깜짝 놀랍니다. 이제는 제가 조금 되게 신기하지만 자연스러워진 게 10kg 정도 빠졌다는 이야기는 좀 너무 이제 흔해져가지고 저희 커뮤니티나 구독자분들 사이에서는 약간 너무 자연스러운 이야기가 됐습니다. 제가 많이 보는 어떤 사례들을 공통점을 얘기하자면 기본적으로 한 3개월 동안 했을 때는 5에서 10kg는 다 빠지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빼신 분들과 못 빼신 분들이 있긴 하거든요. 근데 항상 못 빼신 분들과 빼신 분들의 차이는 몇 가지가 있어요. 이걸 말씀드리는 게 좀 좋을 것 같은데, 첫 번째는 잠을 고칩니다. 잠을 하루에 7시간, 8시간을 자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하신 분들이 잘 빠지세요. 두 번째, 설미나티를 끊습니다. 사실 저도 책을 처음 쓸 때 이 정도로 효과가 좋을지 몰랐어요. 그런데 살 뺀 분들의 이야기를 좀 모아보면 한 설밀나티만 끊어도, 그러니까 운동을 안 하고 다른 걸 안 해도 이것만 끊어도 한 3개월 동안 5kg에서 10kg 빠지더라, 이런 얘기가 정말 많습니다. 또 신기한 것은 우리 어머님 세대, 나아가서 60대, 70대 분들의 어머님들도, 이분들은 운동을 잘 못 하시잖아요. 그리고 음식도 보통 원래 먹던 것처럼 탄수화물 좀 드세요. 그런데 설밀나티만 끊으니까 살이 몇 킬로 빠지고 컨디션이 좋아지더라, 이런 말씀 되게 많이 하십니다. 다르게 말하면 이 설밀나티가 내 몸을 굉장히 많이 망치고 있었다 라는 것을 저도 많이 배우는 것 같아요. 또 세 번째는 좋은 음식을 잘 먹는 겁니다. 보통 자기가 직접 음식을 잘 해먹어야지 우리가 좋은 영양소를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음식을 잘 하시는 분들의 경우, 반대로 음식을 보통 배달 음식이나 또는 다이어트 식품들, 이렇게 남이 해준 음식을 먹는 분들의 경우에는 조금 더 더딘 것 같고요. 반대로 우리 어머니 세대처럼 지금 시간이 좀 있어가지고 요리를 직접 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하루에 한 끼 또는 두 끼만 잘 먹으면서 되게 포만감이 좋고 더 안 먹어도 되고 이렇게 좀 잘 빠지시는 게 보이는 것 같아요. 네 번째를 꼽자면 커피입니다. 커피를 끊는 것도 제가 옛날에 제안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것도 조금 신기한데요. 제가 보통 커피 단식을 한 달 정도 해보라고 말씀드려요. 그러니까 커피를 우리가 매일 먹고 있는데 커피를 안 먹는 시간을 최소 한 달 동안 만들어 보시라. 그리고 그 사이에 나의 수면의 질이 어떻게 바뀌는지, 또는 나의 건강 상태가, 나의 식욕 상태가 어떻게 바뀌는지를 보라고 말씀드리는데요. 이것도 지난 한 6개월 정도 되게 많은 분들이 저한테 후기를 말씀해 주시는데 좀 놀랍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장기 단식. 그러니까 한 달에 한 번 또는 한 달에 두 번 정도 24시간에서 72시간 정도 자기 몸이 가능한 정도만큼 물과 소금만 먹는 단식을 하는 것. 이것들을 했을 때 나의 어떤 간에 있는 지방을 분해해주고 또는 체지방 대사를 열어주고 대사를 조금 더 원활하게 만들어주면서 살이 빠지는 것들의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저도 좀 놀라긴 한데요. 운동을 열심히 안 해도 아까 말했던 이런 습관들만 잘 지켜도 심지어 나이가 60대, 70대 넘어가는 어머님들의 경우에도 너무 쉽게 살이 빠지고, 나아가서 살이 빠지는 것뿐만 아니라 컨디션이 좋아지고 기분이 좋아지고 또는 어떤 질병 문제나 또는 약물들을 줄이게 되고 이런 식으로 건강상의 대사 개선들이 나타나니까 저도 사실 조금 신기하기도 하고 저희 구독자 커뮤니티 안에서도 약간 이런 것들에 대한 문화가 계속해서 조금 약간 추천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나 이 영상을 통해서 간헐적 단식이나 또는 설밀 나튀나 또는 잠의 중요성 또는 적절한 공복의 중요성에 대해서 처음 보신 분들의 경우에는 하나씩 뭔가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해보시면서 이게 정말 맞는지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과학이 그렇게 말하고 있으니까 아마 큰 문제 없이 좋은 효과를 보실 거라고 얘기합니다.